반갑습니다. 춤추고입니다. 오늘 갑작스럽게 발리송 리뷰를 하게 되는데 일단 제 앞에 보이는 게 이게 뭘까요? 일단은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개봉했습니다. 안에는 스퀴드 아니야? 오, 스퀴드 인더스트리 Squidtrainer V3.5 Green 버전이네요. 우와, 박스 봐. 저번 박스가, 와, 박스 퀄리티가, 오, 우와, 와, 굉장히 좋아졌네요. 박스 퀄리티가 광도 나고. 이건 뭐 치웁시다. 일단은 자, 일단 내용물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요즘 스퀴드, 와, 와. 일단은 구성품은, 오, 명함, 오, 이번에 스티커가, 아, 이거 스티커네요. 스티커랑, 와, 파우치. 일단 대충 이렇게 된 것 같고 밑에 이제 스펀지도 깔아주네요. 와, 대단하다 이거. 와, 와, 이게 스퀴드 V3.5 버전인데, 와, 말이 필요. 와, 일단 비교부터 해야죠. 저한테는 지금 1.5가 있으니까 일단 크기는 별 차이가 없고, 그리고 오, 블레이드가 좀 다르네요. 뭐가 질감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조금 다르네요. 장기스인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잼피는 실버네요. 그리고 뭐 나사는 별 차이 없는 것 같고, 일단 제가 알기로는 이게 밑에 마감이 좀 신기하던데, 이제 기존 스퀴드는 옛날 버전은 이제 이렇게 각져 있는데 요즘 나오는 거는 이제 아예 이렇게 둥글게 마감 처리해 놨더라고요. 이야, 와, 소리는 얘가 더 좋아 보이는데, 와, 이거, 와, 일단 유격이 없고요. 와, 딱히 별 차이는 없고, 와, 이게 마감이 좀 잘 돼 있네요. 와, 확실히 그립감이 더 좋아지고 굉장히 이쁩니다. 일단 리뷰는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은 플리핑으로 찾아뵙게 되겠습니다. 이상 춤추고였습니다.